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부계정에서 굉장히 오래 사용하고 있는 티티 넬송 세메두 고작 일 카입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오십만 비피 미만의 가격일 겁니다. 아마 급여가 다만 십사로 조금 높은 편이고요. 그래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요즘 풀백에 급여 투자를 어느 정도 하는 추세라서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싶은 풀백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선수의 장점은 빠른 스피드 그리고 크로스 드리블이 굉장히 좋다고 느꼈습니다. 다만 몸싸움이 아쉬울 때가 가끔 있습니다. 돈이 없으시고 급여가 조금 남는 분들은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급여 일 정도 더 사용하고 돈에 여유가 있다면 엠씨에프씨 워커를 추천을 드리고요. 총평을 하자면 가격이 겁나 싸고 급여의 여유가 십사 정도 남는다면 강력 추천드리고 싶고요. 공격 때 드리블과 크로스가 아주 뛰어나며 수비 시에도 빠른 속도로 좋은 성능을 보유한 선수를 찾는다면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저 하이라이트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드리블 좋았다. 제발 가자 얘들아 가자. 너무 힘들었습니다. <laughs> 진짜 너무 힘들어요. <laughs> 너무 힘... 넬송 세메두 드리블 좋았다. 와, 넬송 세메두 드리블이 너무 좋았다 진짜. 야, 넬송 세메두 호날두 이겨냈네요. 알리송 너무 좋게 쓰고 있고요. 크, 넬송 세메두는 진짜 빠르다.
On this journey we will find our souls begin to intertwine.
와, 세메두 드리블 진짜 좋다.
Your heart of gold so pure, divine, and I lost myself within the fire, breaking free from my desire.
미리 스포일러를 하자면, 야, 모드리치 왜 이렇게 슈팅이 별로지? 모드리치 슈트가 낮으니까 공격이 빡세긴 하다.
A heart of gold forged to inspire.
수비는 괜찮은데.